맞아요, 이게? <laughs>
술, 술만 오만 원?
안녕히 계세요.
술만 오만 원?
안주는 먹지 말자고.
살찌니까.
<laughs>
수.
이거는 <laughs> 유튜브 찍으려고 사신 거예요?
어?
<laughs> 유튜브 찍으려고 사신 거예요?
당연한 거 아니에요?
<laughs>
빠져가지고
아, 그걸 거기로 찍어. 아, 일단 찍어 빨리.
제가 찍은 건데?
<laughs>
난 말몬부터 먹어봐야지.
뭐 하시는데요?
그거요.
아휴,
나를 위해 한 잔, 그 널 생각하면서 한 잔, 그 뭐였지 그거?
몰라. 이게 보이나 여기로 하면은?
이렇게 하면 보이지.
오케이. 하피 하피 하피볼 팥붕 하피볼 팥붕 하피볼.
이 여기 또 이렇게 닦아줘야 된다고.
아우, 이상한 것만 배워가지고.
<laughs> 그러면서 한다.
여기 먼지가 많아요. 아시겠어요?
옥지얌, 옥지얌, 옥지얌.
빵빵 빵빵아.
<laughs> 저런 눈.
<laughs>
왜 저러 이런 걸로. <laughs>
카메라 공포증 있어가지고. 어, 야, 냄새야.
야, 이거 진짜 메로나.
어, 이거 진짜 메론다. <laughs> 이거 팥붕하고 뭐 섞어왔는데?
<laughs> 근데 맛있어.
<laughs> 되게 달달한 냄새 난다.
<laughs>
아, 음, 오우, 씨, 오우, 조졌다.
아, 맛있어.
뭔 맛이에요, 근데?
첫 맛은 단데 점점 써.
단써, 단써. 그거 봐야 되는데. 도리벤 나왔는데.
어, 봐야지. 양이 존나 적어 보이는데?
아, 이상한 데서 시켰어.
물론 치과를 가야지. <laughs>
진짜 나이 먹은 거 티 팍팍 내시네, 그냥.
이가 상하면은 치과를 가야죠.
이거 왜 긁혔냐, 팔은?
좀 <laughs> 문 열다가.
아, 방금 긁힌 거예요?
<laughs>
<laughs> 왜 그럼? 이거, 이거 와사비 크림인가?
무쌈.
<laughs> 아니, 와사비 크림이지. <laughs> 아니, 색깔이 와사비 크림이었어. 아니, 뭐 하세요? 아, 한 세월 뜯으시, 한 세월 뜯으셔, 그냥. <laughs> 어우. 아니 효준님.
나가야죠.
아, 뭐 하시는 거예요 진짜. 아, 여기 다 뜯어놓고. 아, 이걸 왜 못 하시는 거예요 대체.
아니, 여기 리뷰 쓰지도 말자. 사진 찍지도 말고.
어차피 리뷰 이벤트 없었어요.
아, 그래?
<laughs> 진짜 인성.
빈정상하네. 약간.
근데 여기 왜 별점 오 점이지?
알바 썼다니까 내가 볼 때.
그래 딱 진짜 한 입 먹고 아 그러는 거 아니야? 한 입 먼저 먹어보세요.
<laughs> 그 색깔.
<laughs> 씨, 안 뜯겨.
<laughs> 안 뜯긴다니까.
<laughs> 이렇게 먹죠 그냥.
먹어볼게요. 한 입 먹어볼게요.
예.
<laughs> 음, 약간 양념 밍밍한 것 같기도 하고.
밍밍해.
음.
너무 많이 밍밍한데?
음.
불닭 소스 좀 낼까?
그럴까?
<laughs> 형 맛이 안 나.
응.
불닭 소스가 쪼만해지셨네?
이제 그거 없어, 없어용인데 돈 아까워.
어, 이제 없어, 이제 없어요?
<laughs> 좀 쳤다 이번엔.
<laughs> 이건 얼만데?
이게 육천 원? 밑에까지 근데 양은 많아.
양은 많네, 지방 덩어리 그냥. 불닭맛 날 것 같은데?
그니까.
<laughs> 냄새가 그냥 불닭 맛이야.
너무 많이 넣었나?
어, 아니 근데 아까 불닭을 좀 덮은 것 같던데 그냥 저 반통 사라졌어 방금. 아니 진짜 봐봐, 반통 사라졌다니까. <laughs> 수미상궁 가겠습니다.
불, 불닭 곱창?
근데 맛있다.
맛있어? <laughs>
<laughs> 불닭 써야 돼. 아, 나 아까 저녁 불닭 먹었는데. <laughs>
야, 윤기가 흐르잖아 이제.
음, 이걸 한번 먹어볼까?
다 먹었어 이거?
네. 파이팅.
읽어봐. I, B.
I B 볼 펄스 잉 L L.
<laughs>
<laughs>
되겠노 이씨. 에이?
어우,
어우.
진짜 부드럽다. 진짜 부드러워. 맛이 좀 풍미가 좀 부족함. 진짜 개 부드러워. 아,
탄산이 많아.
편집하기 진짜 벌써부터 힘들어. 더럽고 그냥 헤드셋으로 껴가지고 계속 이거 듣고 있을 생각에 진짜 쉽지가 않아 벌써부터.
아이, 탄산이 많아. 왜 빵빵인지 알겠어. 탄산이 빵빵해. <laughs> 좀 쳤어?
<laughs> 좀 것 같은데. <laughs> 이런 게, 아, 이게 절대 웃긴 게 아닌데 말이야. <laughs> 이게 술이 세네. 몇 도야 이거? 육 도네.
육 도? 육 도면 어, 맥주가 오 도잖아.
생각보다 센데? 응, 일 도나 높아. 네 사진 보여줬어?
응.
야, 네가 사진이 존나 못생기긴 했어 일단은. 이게 존나 신기한 게 우리가 셀카를 찍을 때 거울 모드로 찍잖아.
응.
후면 카메라로 찍으면 좌우 반전돼서 보이잖아. 좌우 반전된 모습은 남들이 봤을 때 비슷해 보이는데 조금 못생겨 보이잖아. 너는 근데 <laughs> 거울 모드가 의미가 없음. 사진을 찍어도 <laughs> 그냥 못생겼어 사진이.
시는.
역시 맥주는 기네스지.
아, 기네스가 최고죠, 진짜.
짠. <laughs> 그거 아니야? 여기다 까면은 오른쪽 사운드 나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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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?
<laughs>
うちのお兄ちゃんだよ。黒川イサの。
에? <laughs> 나중에 얼굴 깔라고요. 조금 젊었을 때 그냥 남겨. 근데 그 재밌지 않냐 은근히 남겨놓으니까 영상?
응.
그래서 얼굴 남겨놓는 게 나을까 생각도 해. 왜냐면은 젊었을 때 모습을 조금이라도 남길까 해가지고 그때 이렇게 했었었구나 그게 이제 딱 보니까 재밌더라고.
난 재밌어. 응.
서머스비 진짜 많이 마시고 붕어빵 저거.
안 먹을 거야.
왜요?
<laughs> 너 메론 먹어, 그럼.
난 메론 먹을 거야. 너가 아까 메론 먹었잖아. 너 붕어빵 안 먹었잖아.
아, 안 먹을래.
왜?
추천 안 한다고, 나도.
메론?
어.
아, 그냥 붕어빵이 좀 많이 이렇게 했었어가지고 생각보다.
응. 그냥, 이거 세 명이서 먹어야 돼. 삼분의 일, 삼분의 일, 삼분의 일. 진짜 그 정도야.
이거를?
딱 이 정도까지 너무 맛있었거든?
어.
반 먹으니까 물려. 인정해, 안 해?
아니 안 먹어봤다니까.
인정해, 안 해?
아니 안 먹어봤어.
아니, 사람들이 있잖아.
<laughs>
인정해, 안 해? 인정해. 인정해, 안 해?
아니, 누구
여기에도 사람들이 있잖아.
<laughs> 도라이 새끼.
<laughs>